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일과 위대한 선물이 필요해요. 친구들이 얼마나 잘 배우고 익혔는지 우리 바이블 챌린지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일과 위대한 선물이 필요해요. 친구들 잘 배웠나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잘 기억하고 배웠는지 일과 바이블 챌린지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일 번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짓는 사람들을 보시고 하신 말씀은 무엇이었나요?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골라보세요. 빈칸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땡땡 함이니라 하시니라. 창세기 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맞아요. 빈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나와라 나와라 얍! 우와, 이 보기 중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시간은 삼 초 드릴게요. 하나, 둘, 다 골랐나요? 셋! 정답은 짜잔! 한탄하셨어요. 하나님은 세상에 죄악이 가득한 것을 보시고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를 바랄게요. 짜잔! 이번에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는 노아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말하고 있어요. 다음 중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보기 볼까요? 나와라, 나와라, 짠! 우와! 정답을 한번 골라보세요. 삼 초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답을 다 골랐나요? 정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답은 짜잔! 겸손한 자예요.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의인이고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하셨어요. 겸손한 사람이라고는 하지 않으셨어요. 친구들이 꼭 기억하기를 바랄게요. 짜잔! 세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어떤 나무로 만들라고 하셨나요? 우리 보기 한번 볼까요? 나와라! 얍! 자, 골라주세요. 삼 초 드릴게요. 하나, 둘, 골랐나요? 셋! 정답은 짜잔! 고페르 나무로 하나님께서 방주를 뚝딱뚝딱 튼튼하게 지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나무가 아니라 어떤 나무라고요? 맞아요. 고페르 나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를 바랄게요.
짠! 사 번 문제. 하나님께서는 방주가 물에 떴을 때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이것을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무엇일까요? 보기 한번 볼까요? 나와라 띵동. 자, 보기를 보시고 정답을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정답 확인할게요. 정답은 짜잔! 역청을 안팎에 칠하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역청을 칠해서 나무로 만든 배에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막으라고 역청을 칠하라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방주는 고페르 나무로 만들었고 고페르 나무로 만든 방주에 역청을 칠해서 배 안으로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사실 꼭 기억하기를 바랄게요. 짠! 다섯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는 방주의 크기도 정확하게 알려주셨어요. 다음 중 맞는 것은 무엇일까요? 한번 볼까요? 짜잔! 얍! 자, 보기 중에서 정답이 무엇인지 한번 골라볼게요. 시간 삼 초 드립니다. 하나, 둘, 자, 준비됐나요? 셋 하면 골라주세요. 셋! 이야, 정답을 다 골랐어요. 그렇다면 우리 정답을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정답은 짜잔! 어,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 이렇게 하나님께서 방주를 노아에게 크게 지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꼭 이러한 사실들을 기억하기를 바랄게요. 짠! 여섯 번째 문제. 방주에는 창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 창의 위치는 어디였을까요? 한번 볼게요. 짠! 정답을 골라보세요. 하나, 둘, 준비하시고 셋! 답 체크했나요? 정답을 보도록 할게요. 정답은 짜잔! 위에서 한 규빗 위치에 창을 만들라고 하셨어요. 방주에는 창문도 있었다는 사실 꼭 기억하기를 바랄게요. 드디어 일곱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 방주에 타라고 말씀하신 사람은 전부 몇 명이었나요? 몇 명이었을까요? 보기를 볼까요? 나와라, 나와라, 얍! 우와! 보기 중에서 답을 골라볼게요. 삼 초 드립니다. 하나, 둘, 준비하시고 셋! 답을 골랐나요? 정답 확인할게요. 정답은 짜잔! 여덟 명이에요. 노아와 노아의 아내 그리고 세 아들이 있었는데 세 아들의 각각 아내 한 명씩 해서 세 아들과 세 며느리 총 여덟 명이 방주에 탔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꼭 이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랄게요.
짠! 여덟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 방주에 동물들을 태울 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나요? 우리 보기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와라, 나와라, 얍! 자, 어떻게 태우라고 하셨죠? 보기를 보시고 정답 골라주세요. 하나, 둘, 준비됐나요? 셋! 정답은 짜잔! 맞아요. 모든 동물을 암수 한 쌍씩 방주에 태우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이 꼭 기억해 주세요. 짜잔! 아홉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 방주에서 먹을 양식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나요? 보기를 볼까요? 짠! 정답을 한번 골라주세요. 삼 초 드릴게요. 하나, 둘, 준비됐나요? 셋! 답 골랐나요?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짠! 가져다가 저축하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이 방주에 타면 방주 안에서 먹을 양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양식을 가져다가 저축하라고 하셨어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짜잔! 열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죄를 보고 심판하기로 하셨지만 바로 심판하시지 않고 오랫동안 기다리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얼마 동안 기다리셨나요? 우리 주관식 문제예요. 한번 정답을 맞춰보세요. 하나, 둘, 셋. 정답 다 맞췄나요? 자, 친구들이 생각하는 답이, 친구들이 맞춘 답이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짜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죄를 보시고 백이십 년 동안 심판하시지 않고 기다려주셨어요. 바로 심판하실 수도 있었지만 왜 백이십 년 동안 기다려주셨냐면 사람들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백이십 년 동안 기다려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이 백이십 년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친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꼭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짠! 드디어 친구들 마지막 문제예요. 마지막 문제는 일과의 외울 말씀을 친구들이 잘 외웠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거예요. 말씀의 빈칸을 한번 채워볼까요? 시간 오 초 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세기 전에 모든 땡땡이 네모를 범하였음에 네모의 땡땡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이죠. 자, 마지막 다섯 세입니다. 다섯! 우와, 친구들 잘 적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정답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모든 땡땡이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정답은 짠! 모든 사람이 뭐를 범하였을까요? 정답을 보도록 할게요. 정답은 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땡땡의라고 했어요. 먼저 한번 볼까요? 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뭐에 이르지 못하더니, 마지막 정답 보도록 할게요. 정답은 짜잔! 우와, 우리 친구들이 일과에서 외웠던 말씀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맞아요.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죄인인 우리에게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친구들이 앞으로 살아갈 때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살아갈 줄 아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일과 바이블 챌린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친구들 너무 잘 맞춰줬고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박수!